524번 보면, 자, 세타가 0에서부터 파이까지일 때 코사인 3분의 2파이 사인 세타가 2분의 1이 되는 모든 근의 합을 구하래. 자, 그러면 자, 3분의 2파이 사인 세타를 자, t로 치환할 거야. 그럼 0에서부터 세타가 파이까지니까 사인 세타가 되면 얘는 어떻게 돼? 0에서부터 자, 1까지야. 거기다가 이제 3분의 2 파이를 곱해주니까 3분의 2파이 사인 세타가 뭐가 되냐면 자, 3분의 2파이까지야. 자, 그래서 주어진 코사인 t가 자, 2분의 1인데 범위가 0에서부터 t가 어디까지냐면 3분의 2파이까지야. 자, 그러면 뭐 이렇게 됐을 때 코사인 그래프 그리면 자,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여기가 파이니까 여기가 이제 3분의 2파이까지야. 그럼 만나는 2분의 1하고 만나는 건 하나밖에 없으니까 얘는 뭐야? 3분의 파이야. 자, 그래서 자, 3분의 2파이 자, 사인 세타가 뭐가 되냐면 3분의 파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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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약분되면 사인 세타는 뭐가 되냐면 2분의 1이 되는 거야. 자, 사인 세타가 2분의 1이 되는데 그럼 이렇게 생겼을 때 세타는 0에서부터 파이까지밖에 안 되잖아. 그럼 2분의 1하고 만나니까 얘 6분의 파이, 얘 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 그렇게 하니까 두 개 다 더하니까 답은 얼마?